1920년대 이후 봉오동과 청산리의 함성이 산하에 메아리쳤지만 조국의 독립은 아직도 멀고 험한 길이었습니다. 전우들이 흩어지고 총성이 사라진 그 땅 위에서 누군가는 반드시 불씨를 지켜내야 했습니다. 그 길 위에 선 한 장군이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지청천. 그는 안락한 길을 버린 사람이었습니다. 일본군 장교로 출세할 수 있었지만 그는 스스로 그 길을 끊어냈습니다. 왜냐하면 편안한 자리가 아니라 고통받는 민족의 피맺힌 절규가 그의 가슴을 흔들었기 때문입니다. 지청천은 칼끝을 조국으로 돌렸습니다. 그리고 독립군의 장수가 되었습니다. 1930년대 만주, 혹독한 추위와 굶주림 속에서도 그는 독립군을 이끌었습니다. 산맥을 넘고 광야를 달리며 때로는 외롭고 때로는 절망적인 싸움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그의 눈빛은 단 한순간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병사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독립은 멀리 있지 않다. 우리가 싸울 때 그 길이 가까워진다. 그 말은 군가가 되어 울려 퍼졌고 그 노래는 전우들의 가슴을 불태웠습니다. 그리고 1940년 중국 충칭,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마침내 한국광복군을 창설했습니다. 지청천은 초대 총사령관으로 임명되었습니다. 그날 바람에 휘날리는 태극기를 바라보며 수많은 독립군들이 뜨거운 눈물을 흘렸습니다. 조국은 아직 살아있다. 우리는 반드시 돌아간다. 그 다짐이 광복군의 깃발이 되었습니다. 광복군은 총탄이 부족했고 길은 멀고 험했습니다. 그러나 지청천은 굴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연합군과 손을 잡고 일본과의 최후 결전을 준비하며 끝까지 무장 독립의 불꽃을 지켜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1945년 8월 15일 해방의 날이 찾아왔습니다.
A reverent and solemn instrumental piece inspired by Matthew 6:24-34, where Jesus speaks about not worrying and trusting God, like the birds of the sky and lilies of the field, slow tempo, gentle piano, and soft string ensemble as main instruments.
조국의 하늘 위로 태극기가 다시 올랐을 때 지청천 장군의 눈가에는 평생 처음으로 안도의 눈물이 맺혔습니다. 쓰러간 전우들의 이름이 바람결에 속삭이듯 들려왔습니다. 우리가 해냈다. 조국이 살아났다. 지청천 장군의 삶은 배신 없는 길, 조국을 향한 곧은 길이었습니다. 그가 걸었던 길 위에서 오늘의 우리가 서 있습니다. 광복군을 이끈 총사령관 지청천. 그 이름을 기억하는 것은 단순한 추모가 아니라 조국을 사랑하는 우리의 또 다른 싸움입니다.
Background includes southern wind and bird song meditative, sacred and peaceful mood, evoking serenity.
독립은 남이 주는 것이 아니고 스스로 싸워 찾아야 하는 것이다. 지청천.